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영월 쪽으로 이렇게 탐방을 나왔는데요. 아주 멋진 집이 있어가지고 멋진 민박을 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요. 집이 굉장히 오래됐는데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아주 깨끗하게 이제 아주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멋지게 아주 지붕도 그렇고요. 아주 여기서 하룻밤 주무시기가 굉장히 좋은 곳인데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근데 요즘 뭐 나무를 많이 떼시니까 좀 이제 아무래도 유지비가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민박을 이제 값을 조금 이제 12월부터 값을 조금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일 작은 곳이 이제 15만원, 그 다음에 중간 정도가 20만원, 그 다음에 제일 큰 이제 안채가 이제 25만원 정도 받을 예정이라고 지금 이제 사모님이 얘기를 하셨고요. 야, 정말 옛날 진짜 이 보면은 아주 멋지게 지금 야, 정말 옛날 집 그대로 진짜 이렇게 운영을 하시는데 아주 뭐 굴뚝도 그죠? 아주 멋집니다. 자, 들어가시면 아주 참 이런데 오면은 또 굉장히 나름대로 또 이렇게 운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데 와서 하루 주무시면 상당히 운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뒤로 와봤는데 뒤쪽도 아주 멋지고요. 저쪽으로 진짜 나무도 아주 큰 나무가 아주 멋진 나무가 쫙 보이고, 이쪽으로 쫙 가면은 민박집이 있는데 저 옛날 굴지, 사장님이 나오셨는데요. 찍게 해주셔가지고, 참 집이 정말 너무 정감이 가고, 이런 데서 민박을 하루 하시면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 보십시오. 가마솥 예, 가마솥이 아주 크게 저 가마솥이 있는데 지금 실제로도 이제 가마솥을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아궁이 불을 지핀 게 보이는 거 보니까, 예, 지금도 사모님이 나무로 아궁이를 이렇게 지으시는 것 같아요. 예. 자, 집 안에 내부를, 또 밖에는 또 이렇게 멋지게 나무로, 예, 정자를 이렇게 앉을 수 있도록, 여름에도 시원하게 여기 앉아서, 참 옛날 집에서 하루 주무시고, 가시면 아주 멋질 것 같아요. 집을 잠깐 한번 볼까요? 집을, 문을 잠궈 놓으셨나? 예. 저 문을 잠궈 놓으셨고, 안에 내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이쪽에도, 예, 아궁이가 이렇게 보입니다. 아, 가마솥 이렇게 쫙 돼 있고, 아주 마루가 멋지죠. 집이 굉장히 오래된 집이고, 굉장히 집이 아주, 야, 옛날 그, 진짜 옛날 가구들이 그대로 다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저 보면 우구정 가옥이라고 이렇게 써 있죠. 자, 아주 나무들도, 아, 아주 여기 보면 집이 굉장히 오래 갈 수밖에 없겠어요. 이게 대들보라 그러죠. 아, 대들보가 아주 멋지게 아주 탄탄하게 집을 지었는데요. 냉장고도 보이고, 자, 집의 안에를 한번 잠깐 보여드릴까요? 제가 지금 신발을 신어가지고, 어우, 안에도 아주 멋집니다. 집이 아주 깨끗합니다. 아, 아주, 예, 위에 아주, 아이고, 조명도 멋지고, 아주 옛날 집 그대로 그냥, 예, 참, 아주, 예, 가구들도 아주 옛날 진짜 전부 옛날 농이고, 예, 아주 멋집니다. 안에 내부도 멋지고요. 자, 멋지죠? 아, 여기는 또 부엌인 것 같은데 안에를 못 보여드리겠네. 예, 아주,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 아주 집을 너무 잘 지어놔가지고 민박하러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예, 이쪽으로는 이제 쫙 있고, 여기 이제 자전거도 있고, 뭐, 아주 전부 다 뭐, 나무로 아주 멋지게 아주, 예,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아주 집을 아주 멋지게 지은 것 같습니다. 예.
원래는 그 제일 작은 집이 원래 10만원부터 이렇게 15만원, 20만원 이렇게 받으셨는데, 워낙 요즘에 뭐 물가가 많이 오르고, 예, 그리고 또 나무 떼는 것도 또 워낙에 이제 비싸기 때문에 나무를 구하시는 것도 좀 힘들고 해서, 예, 민박 이제 그걸 조금씩 올리셔가지고 제일 작은 게 이제 15만원부터 이제 20만원, 25만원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우구정 가옥이라고 이렇게 치면 나올 겁니다. 민박집이. 자, 우리 주인 사모님이 계신데, 사모님 그럼 여기 혹시 예약하려면 전화번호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구정 가옥이라고 하면 나와요.
예, 우구정 가옥 치면 나와요.
인터넷에, 네이버에.
예, 예.
우리 사모님이요.
예, 내부에 나와 있어요.
우구정 가옥이라고 치면 나온답니다. 그리고 그 예약을 하면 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직접 전화하셔가지고 이제 값은 한번 물어보시고요. 우리 사모님이 너무 좋으신 분인데, 뭐 저도 태백에서 왔지만 우리 강원도 분들이 참 다 좋으시거든요. 집이 너무너무 잘 지어가지고. 야, 근데 사모님 이 집이 진짜 100년이 넘었어요. 이거 새로 다 리모델링 하신 거죠?
아이고, 해서 그렇지요. 이게 300년이 넘었어요.
그죠? 300년이요? 야, 사모님이 <laughs> 저는 저기 보니까 100년 조금 넘었다고 되어 있길래 집이 100년 조금 넘은 줄 알았는데 지금 300년이 넘으셨는데, 야, 집을 새로 리모델링해서 민박으로 이렇게 멋지게 지으셨네.
제 집이지.
아이고, 야, 꼭 한번 여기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요. 우리 우구정 가옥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한번 전화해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12월부터는 조금 이제 금액이 좀 바뀐다고 하시니까요. 예.